여기다가 누군가가 쓰레기를 소각해서 바위가 검게 그을렸습니다. 어제 또 비가 와가지고 바위가 다 젖어 있어요. 젖은 바위를 말리는데, 그리고 여름에 시원하게 해충도 쫓아줄 수 있는 충전식 미니 무선 선풍기입니다. 사당 강력합니다. 아직 바위가 안 말라서 조금 더 기다렸다가 시도해 봐야 될 것 같아요.
오늘은 오전에 잠시 옥불사에 예전에 봐뒀던 프로젝트 볼더 한번 정찰 겸 테스트 하러 왔는데, 어제 비도 오고 습도가 너무 높고 게다가 모기가 정말 막 모기 소굴입니다. 나 자신과의 싸움이 아니라 완전히 모기와의 싸움이네. 모기와의 싸움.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테스트 해보고, 완벽은 못하고 그래도 부분 동작으로 다 해본 걸로 만족하고, 다음 날씨가 좀 시원해지면 그때 다시 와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